어셔! 셔! 오셔! 라이카! 이거. 야쿠, 거기서 나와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으쌰! 아, 샤. 고양이 대모님이라서 고양이 사료를 많이 시켜요. 이거 세 개는 건사료고 저거 두 개는 다 캔 사료죠?
응.
좋아, 막 점프 뛰고 막 난리 나네. 점프 뛰고 이거 놀고 싶다고. 이거 뭐예요? 그거? 바카스?
응.
얼른, 핥아줘요. 라이카, 라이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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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복숭아 한진 택배로 또 올 거야.
또요?
어.
한진형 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겠다.
아니, 오는 게 아니고 주문해놨으니까 이제 며칠 있다 오겠지.
오, 바둑이 안 짖는다. 고마워. 안 짖어서.
걔네 요즘 산책했어, 엊그저께.
아, 그러니까 아니 제가 누나 채널 봐요.
응.
누나 산책한 거 쇼츠로 계속 올리더만.
어.
라이카하고.
얘 안 가면 끙끙거려.
<laughs>
이제 맞들려가지고.
아, 죄송해요. 저 때문에 그런가?
아니야, 어쩔 수 없지 뭐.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얘는, 아, 얘는 엄청 좋죠.
응. 근데 얘한텐 좋지. 어, 쟤네 둘은 좋지.
그러니까 쟤네들도, 아, 얼랄랄라.
어, 제 바둑이도, 그러니까 둘이는 묶어서 라이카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산책하고 와서 묶어놓고, 라이카 묶어놓고, 그 다음에 바둑이 데리고 나갔다 오지.
아니, 진짜 바둑이가, 예. 바둑이가 약간 밝아졌어요. 얘가 짖는데 웃고 있어요, 쟤.
쟤 산책하는 거 좋아해? 바둑이 엄청 좋아해.
그리고 쟤 웃고 있어요. 얼랄랄랄라. 바둑아, 바둑아, 얼랄랄라, 얼랄랄라,
<laughs> 쟤 겁이 많아서 그래.
바둑아, 얼랄랄라,
버림받아서 사람 보면 무서워해.
라이카, 어.
쟤도 누가 버리고 가서 5년 전에 키운 애야.
예뻐요, 예뻐.
응.
얘 살쪄가지고 이건 도실도실.
저 고기만 먹지나, 저 고기만 먹지나.
고기만 먹고 고기. 아, 웃고 있어. 짖으면서 웃고 있어.
<laughs>
아이, 귀여운 녀석. 얘는 둥하니 쳐다봐요.
응. 아, 걔는 완전히 학대받던 애.
그러니까요.
응, 그래가지고 그래도 괜찮아.
눈이, 아, 대단합니다, 진짜. 예, 아, 정말 대단해요.
많이 좋아졌어. 응.
사랑으로 얘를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하, 누님, 갈게요.
힘들지?
그러니까 오늘 아니요.
오늘 무거웠어.
저는 오히려 이게 이런 게 좀 있는 게 좋아요.
응.
뭐 나를 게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아, 뭔가 배달할 맛이 나잖아요.
그래?
거, 야오, 야오. 아니야. 같이 가자. 야, 야, 갈 거야? 잘 가. 안녕. 원래 분수가 나오는 거야? 아, 그래요?
여름 완전 워터밤이네.
아니, 이리 와, 더 와도 돼.
아, 호스가 터져 있어갖고 내가 밟아서 터트릴까봐. 그 들어갈게요 그냥.
응.
너 예쁘게 생겼다. 판장아. 판장이.
얘가 대장이야, 대장.
네가 대장이라고? 판장이 아니고 대장이구나. 야. 대장이지만 겁먹고 도망가네요. 라이카. 오, 흰둥이가 나왔다. 오, 흰둥이 나온 거 처음 봤네.
걔 요즘 애들 산책을 시키니까 지도 이제 좀 많이 밝아졌어.
아, 애들 산책하니까 이제 지도 산책하고 싶어서 그런가?
먹고. 응, 근데 아직은 밖에 나가지 않는데 많이 밝아졌어.
나와서 우유를 먹더라고요.
응.
라이카. 네, 지금 바둑이가 저한테 덜 짖어서 엄청 기분 좋아요. 쟤 웬일이지 제가?
응.
좀 안 짖잖아요 저한테.
기분이 좋은가 보지 뭐.
뭔 일이야 이게?
걔도 산책하잖아.
아, 쟤 산책해서 이제 안 짖네?
산책해서 많이 애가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
좀 순화됐네. 좀 돌아다니니까. 좀 원래 근데 줄에 계속 묶여있으면 이제 그 뭐냐, 지키려는 게 강한데, 산책 좀 하니까 조금 애가 유해졌네, 좀.
어.
라이카. 라이? 오유, 멋진 친구. 바둑이 한번 쓰다듬어 볼까? 바둑아, 너 쓰다듬어 줄까?
안 될까, 그거?
알았어, 알았어. 그래.
<laughs> 너무 가까이 가면 싫어해.
너무, 너무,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안 돼.
응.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아니, 그 개복숭아를 언제까지 그렇게 많이 시키세요?
아니, 저거는 딱딱이 복숭아야.
저건 먹는
이제 개복숭아는 끝났고, 먹는 복숭아인데 이걸로 또 담그는 거야.
복숭아구나.
더 들어올 건데, 얘 14박스 와.
내일 또 와요? 14박스요?
응, 요게 14박스.
아, 그게요?
응, 요게 14.
어떻게 그게 14박스? 아니, 그렇게 많이 시킬 이유가 있어요?
내가 하나 담궜어. 아, 이 딱딱이 복숭아가 이게 딱딱해서 괜찮아.
대단하네.
응?
그러니까 누님은 저기 뭐 개복숭아 담그고 딱딱이도 담그고 다 담궈버리네.
재밌어, 재밌어. 다 담궈버려.
사람은 안 담그면 안 되는데?
어?
사람은 담그면 안 되는데. 예.
사람은 안 담궈.
사람은 안 담그시는구나.
여기 저 어저께 온 거 저 담갔잖아, 저.
저 다 담갔네 저것도.
딱딱이 복숭아 벌써 담갔잖아, 저. 저건 개복숭아.
복숭아 달인. 복숭아 담그기의 달인이시네.
응, 지금 이제
그 뭐야, 달인 거기 나가보셔야겠네. 진짜로 온갖 복숭아 온갖 다 담궜네.
에피스.
딱딱이, 개복숭아, 뭐 말랑복숭아 다 담그시네.
응. <laughs> 응. 천도 복숭아 저번에 한번 담그고.
천도도 그 복숭아 담그기 1인자시네.
복숭아가 잘 되는 것 같아.
에이, 라이카 다음에 응?
다른 거는
엄마하고 삼촌하고 같이 산책하자. 오늘 바빠서 먼저 갈게.
화요일이라서.
내일은 모르겠네. 내일은 아, 일찍 오세요?
내일은 나 1시에 오니까,
근데 내일
내일 14박스 받아서 씻어서 담궈야 되잖아.
내일도 바쁘신 날이구나.
그래서 일찍 온 거야, 내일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응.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응.
내일 보자. 바두가 내일 보자.
얘들 많이 기분 좋아, 지금.
라이카 내일 보자. 기분 엄청 좋.
어저께도 산책했어.
어제 산책했구나. 기분 엄청 좋네.
얘 먼저 하고, 그다음에 묶어다 놓고, 그다음에 바둑이 데리고 가서 하고 얘도 나와서 짖긴 하는데 가자고 끌어당기면 또 안 가 아직은.
예.
이제 나중에 한번 가겠어 이제.
아, 누님 유튜브 채널 봐야겠다.
응.
좋아요 해야지. 예, 구독자니까.
응. 응.
예, 안녕.
가 비 온다.
예, 갈게요.
오늘은 바쁘지?
오늘 제일 바쁜 날 화요일이라. 갈게요, 누님.
내일 한 2시쯤 오나?
이제 내일 오전에 결정이 되는데 2시쯤, 2시에서 2시 반쯤 아마 예상.
와야 돼.
예, 그때 올게요.
내 음료수 줬지?
예, 음료수 받았어. 누님 내일 봬요. 예. 비 오는데 거기서 뭐하니? 비 오는데 거기서 뭐해? 야. 고양아, 거기 땅 파서 들어갈 거야 안으로?
어머나, 이거 좀 봐라.
아이, 땅 파고 취하네.
저거, 아유, 저 복숭아 담그고 해줄게.
왜요?
어? 아니, 이불에 지저분해서 이불 새로 갈아줘야지.
아, 여기 새끼 고양이가
아, 거기 고양이 있어.
흙을 판 다음에 똥을 싸나 오줌을 싸나 그러고 있어요. 나는 신경도 안 쓰네. 되게 엄청 독특한 애인데.
고양이 거기.
아, 땅을 파더니 똥을 싸요.
아, 걔 여기 있는 애야.
아, 얘 되게,
아, 내 손 탈 거야서 그래. 그래서 사람 안 무서워해.
아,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걔는 벌써부터 내가 붙들어서 얘도 붙들려. 새끼인데 얼마나 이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엄마가 여기 살잖아. 거기서 자라는 애야. 붙들리는 애야.
이름이 뭐예요?
아직 안 지어졌는데 노랑이라고 걔.
노랑이, 노랑아, 너 귀엽다. 야, 노랑. 노랑아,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노랑아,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어딜 들어갔어?
출발할 거야. 저 밑에 저기 저러다 저 깔리겠다.
아유.
출발하면 쟤 안 되겠다. 쟤 절로 노랑아, 저쪽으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노랑이가 나가야 가는데.
큰일 나, 큰일 나, 지금.
예. 노랑이 밟겠다, 차로. 노랑아, 어디 갔어?
아, 바퀴 있는 데 있어. 가지 마, 아직. 이리 와.
야!
이놈의 새끼가.
저기 들어가서 뭐 하지, 제가?
그 바퀴 있는 데 있잖아. 뒷바퀴 사이에. 어.
야!
저 앞으로 갔다. 앞으로 갔나? 완전 갔나? 앞으로 완전 갔나 봐. 나가야 되는데 저놈의 새끼가 저거. 너 빨리 와. 아, 저 어떻게 해?
시동을 걸어볼게.
아, 또 들어갔어. 저, 아유. 얼른 와. 또 들어갔어.
일을 하세요? 이 더운 날에도.
그럼 계속했지.
복숭아 담그고.
빨래 또 한 바탕 돌리고 애들 또 설거지 해놓고 밥 먹이.
아,
쇠고기만 먹어서 아유 그건 먹지도 않. <laughs>
이거는 근데 오리고기인데 지네들도 입맛이 <clears throat> 닭고기를 먹고 소고기를 먹고 그러면 또 다른 고기를 먹고 싶지 않을까요?
응. 응, 웬만한 거는
하도 좋은 걸 많이 먹어서. 라이카!
목이 엄청 좋아졌어.
요! 어?
요새 지금 애들 거 끓이잖아.
아, 밥솥에 끓이고 있어요? 우와.
애들 거 끓이잖아요. 요.
우와.
애들 거.
완전 통수육이네?
저거 덩어리째 끓이는 거야. 봐, 요.
우와.
이게 끓여갖고 애들 주는 거야.
야. 아, 기가 막히네요.
응? 그러니까 동생도 가져가서 저기 찜에다가 끓여.
그렇게 나도, 아, 끓여 먹어, 나도요?
압력밥솥에서 끓이면 더 빨리.
압력밥솥에 끓이면 수육이 돼요?
더 빨리 익지. 그럼.
부드러워요?
어?
부드럽게 돼요?
부드러워 이거 저거야.
라이카! 얼로! 아니, 왜 이렇게 지셨어?
많이 좋아졌지?
많이 좋아졌네.
목이 많이 좋아졌어. 지금도 약 먹었지? 응? 많이 좋아졌어.
그래, 왜 이렇게 짖어? 어? 예삐야. 아, 제자.
그날 안 가고 여기 다 작업한 거야.
예뻐해달라고 짖으네.
응, 장판 깔고 그 떼고 떼고.
와. 잠깐, 저, 빠두가, 누님 나 그거 봤어요.
쟤 때문에 아주 그냥. 뭐?
여기 완전히 러브하우스가 됐네. 아니, 누님 애들 산책시키는 거 봤어요.
애 때문에. 애들 저기 흙바닥에 눕거나 앉으면 얘 안 좋을 것 같아서 장판을 내가 쫙 깔았어. 아, 그 집이야, 얘 집이 됐어, 집. 애 많이 좋아졌지?
아니, 이거 뺐네요. 저거.
근데 갈 때는 치워, 이제 갈 때는.
엄청 좋아졌네. 여기 깔끔해졌는데, 내부가?
어?
내부가 깔끔해졌어요.
깔끔해졌지?
장판으로 완전히.
장판도 내가 그날 안 가고 이거 밤에 다 작업한 거야.
예.
어? 이것도 하나 더 뗐잖아, 이거.
아, 이거 지붕 하나 더 뗐구나.
이것도 하나 더 뗐잖아, 지붕 하나.
이거 위에다가 원래 높이가 낮았는데.
위에다가 애 여기 비바람 들이치니까. 장판 깐데 비바람 들어가지 말라고.
아, 아,
그래서 애가 지금 이거 끈도 2m짜리잖아.
예.
하고 저기 요즘은 저기 가서 자. 그냥 선풍기 내가 밤에 갈 때도 켜놓고 가. 얘 습하고 더워서 피병 걸린 거야. 요즘 덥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피병 걸린 거야. 그래서 밤에 갈 때 아예 선풍기 두 대를 다 틀어놓고 가. 그럼 바둑이랑 둘이 이렇게 자. 저기 가서. 예.
저기 가서, 아, 선풍기 시원하게.
저기 가서 잔다고. 그러니까 얘가 빨리 낫지 또. 여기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 봐요, 이거.
야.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네.
응. 이걸 풀르면 안 돼.
많이 좋아졌네.
소독 못해 내가.
풀만. 예.
그냥 놔둬야 돼. 약을 먹으니까 빨리 낫네.
그러니까 병원을 그러니까 안 가는 거 하는 거 차이가 엄청 커요.
병원에 얼른 가야 돼. 잽싸게 가야 돼. 하루만 늦어도 심각해진다니까.
심각해져요. 사람도 그렇고 개도 그렇고.
그럼 아플 때 빨리 가야 돼.
맞아요.
이제 동생만 바쁘지 뭐.
얘 고맙다고.
이제 소틀려면 이제 가자 그럴 거야 내가.
아, 예? 아니, 얘가 지금 짖은 게 얼른 와서 예뻐해달라고 짖었네.
<laughs> 응, 응, 응. 그럼 집을 이렇게 해놨는데도 안 들어가고 저기 가서 잔다.
아이, 네. 아, 저기서 넓은 데서. 그러니까, 아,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넓은 데서.
이거 살 때, 아니, 저기서 저기 그냥 넓게 지내면 안 되냐고.
응,
근데 그럴 것 같더라고. 얘 마음이 좀 넓게 하면 그러니까요.
응. 저기 선풍기 틀어놓고 저기서 이제 내가 틀어놓고 가거든. 아예 두 대를 저거를.
예, 예.
그럼 바둑이랑 얘랑 시원하게 있으라고.
그러니까 저 공간에 덥지도 않고 널찍하게.
아까 쟤네 둘이 자.
예.
이거 둘이서 다 쓰는 거야 지금.
둘이 뭐 결혼할지 모르겠네.
아니 얘가 더 세.
얘가 더 세다고요?
얘가 먹을 것도 앙 하고 하면은 제가 무서워갖고 방으로 쏙 들어가.
제가요?
어.
쟤 왜 근데 사람한테는 쟤 저 짓궂게 그래요?
주인 빼고는 다 난리지 뭐.
얘가 사람한테는 훨씬 순해요.
응, 응.
쟤보다.
근데 쟤는 안 그래. 쟤는 비협조적이야, 사람한테.
아, 쟤는 비협조적이구나.
나만 빼고 다 그래.
아이카.
하고 얘 갈비도 지금 삶아서 줬다, 소갈비.
소갈비요?
어, 저 소갈비.
아, 진짜 쟤는 사람보다 호강하는 애야, 저기서.
그 라이카도 먹으라고 넣어놨지.
네.
여기도 여기 흰둥이도 그 소갈비잖아요.
아, 소갈비네.
지금 삶아서 놔뒀잖아.
진짜 소갈비네, 이거.
저거 소갈비야. 애들 몸보신하라고.
와, 소갈비. 쟤는 근데 귀족 같아, 그냥. 저 자세 포스하고 저런 게. 그냥 애가 아주 양반이에요, 그냥.
쟤는 한 번도 굶지도 않아.
그러니까.
안 돌아다녀서.
안 돌아다니고 얌전하게.
응. 얘네들 때문에, 얘네가 돌아다녀서 그랬던 거야.
그러니까. 아이. 근데 그래도 누님, 그 뭐야, 영상 보니까 계속 산책 시켜주시던데?
응. 어저께 그냥 둘 다 얘 먼저 갔다 오고 쟤 갔다 오고 그랬어.
그러니까, 와. 에이고.
나가니 얘가 여기서 오줌똥을 안 싼다 지금 이거 장판 깔아놨더니.
아, 장판 깔아놨더니, 아, 진돗개 습성이에요, 원래.
어. 아, 그래 어저께 가서 오줌을 엄청나게 얘 지금 똥 한 번 안 쌌어.
똥 한 마리, 얘 또 뭐 산책 나가야 싸겠네, 그럼.
큰일이야.
예.
어저께 나갔는데도 안 쌌어.
아, 그래요?
어떡하냐?
아, 근데 원래 아플 때는 원래 대소변을 조금 해요.
괜찮을까?
많이 안 해요.
음.
먹는 양도 적고, 대소변도 적게 하고.
괜찮을까?
괜찮아요.
음.
다 나으면 그때부터 엄청 왕성하게 먹죠.
어.
갈게, 라이카. 다음에 보자.
집으로 갈 거지? 이거 가져가.
안녕.
얘 어저께도 산책했어. 둘 다 다.
어저께요?
어, 어저께도 했는데 내가 힘들어서 촬영을 안 했지?
있어봐.
아주 요즘 얘네들이 저녁 때만 되면 나가고 싶어가지고 거기까지는 못 와서. 그래도 짖는다.
쟤 저거 달라고 짖는 거예요. 먹어, 먹어, 먹어. 어.
아, 닦아야 돼.
밥 먹잖아, 저기. 먹으면서도 짖네? 복화술하네. 인정해. 아이, 먹으면서도 어떻게 짖어. 맛있지? 잘 먹으면서 그래. 따뜻이.
오늘은 택배가 많았어?
오늘은 많은데 이제 어반슬로우 가야 돼요.
응.
어반슬로우 갔다가
응.
오늘은 또 저게 있어요. 제 가서 먹는다. 저 오리고기. <laughs> 그 뭐냐.
이거 봐봐. 여자 목소리 나오면 짖는다. 가만 봐. 기다려봐.
왜 짖어요? 여자 목소리 나면?
지금 정신 나갔구나. 냄새 나고. 짖을 거야, 이제.
산책하고 싶어서요?
아니, 이 남자 목소리 나오면은 늑대 마냥 짖는다.
여자라서? 아우! 이렇게요?
이따 산책하자 그러겠지, 또. 지금 산책 가는 거 맞들렸어.
<laughs> 군침을 뚝뚝 흘려.
응?
군침을 뚝뚝 흘리고 있어요. 아우, 너 짖는다며. 여자 목소리 나면 방송에. 이건 제 주자.
거기로 나갔다 그래.
너 그거 달라고 짖는 거지 이제는. 라두가. 너 내가 거기 들어간다 너. 그러면 너 물을 거냐? 거기 들어가면 물을 거냐?
<laughs>
뭐라? 목 보자. 많이 나왔는지. 오, 많이 나왔네.
깔끔해.
오, 깔끔하네.
만져보면 얘는 제 살이야, 살.
깔끔해졌네.
염증도 없고.
와, 막 보여주네. 보라고.
봐, 괜찮지?
많이 나왔다고 막 보여주네 얘가. 야, 괜찮네요.
많이 나았지.
예, 그러니까 이게 습하면 안 되고 건조해야 돼.
털을 깎아줘야 돼.
예, 깎고 건조하게 말려주고.
그리고 선풍기 바람 이 더울 땐 써야 돼.
왜 막 핥아주네? 어?
그리고 여기가 이 대추나무잖아.
핥아줘? 예.
대추나무 잎이 무성해서 조심해. 여. 대추나무잖아, 저. 그래서 대추.
대추나무야? 예.
그래서 그늘이 지잖아, 애들이.
아.
그나마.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일반 비닐하우스인데도 이것도 내가 졌는데 몇 겹을 했는데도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에는 이 대추나무 때문에 숲이 있어서 시원한 거야, 그나마 여기가.
예. 아. 아. 어.
얘네가 그냥 비닐이 아니야. 그래서 얘네들 집자리로는 좋아. 그냥 비닐하우스 갖고 얼마나 덥겠어.
좋다. 좋네.
위에 대추가 그냥 잎이 무성하잖아.
이제 또 가야겠다.
아니, 왜 이렇게 멀어?
그러니까 제가 기계 많아요.
응.
배달 구역이 거의 제일 넓은 택배기사 같아요, 제가. 배달 구역이 어마어마해요.
왜 그렇게
대신에 수량이 많진 않아요.
많진 않아?
이게 하도 시골이다 보니까. 아파트 촌 이런 데가 아니잖아요.
아파트야 뭐 그냥 바로 그냥 한 동에서만 쳐도 몇백 개 치워버린단 말이야.
어마어마, 예. 어마어마하게 치잖아요. 예. 맞아요. 제 기분 좋네.
기분 좋아, 쟤. 컨디션 좋아.
기분 좋네. 막 웃네요, 쟤.
지금 물도 한가득 떠다 놨어. 시원하게 먹고.
그니까요. 아.
선풍기 막 두 대 강으로 틀어놓잖아.
저 은박지 저거 뭐예요? 쇠사슬 묶어놓은 거죠, 은박지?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야.
아.
여기가 기둥이 두 개잖아?
예.
그러면은 제 흰둥이나 라이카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끈이 이렇게 말릴 수가 있어.
아.
그래서 내가 저 무거운 거 판때기를 갖다 놓고 저기 뛰어나게 이렇게 넘어다니지 못하게 한 거야.
예.
왜냐면 쟤네들이 그 사이로 기둥을 지금 이렇게 받치고 있는 기둥 사이로 막 돌아다니다가 애들이 이렇게 감을 수가 있잖아.
아. 예. 그렇죠.
감기면 고생한다고. 내가 올 때까지. 그래서 저길 막은 거야, 내가.
맞아.
그래서.
아, 그래서 막은 거구나.
막아놓은 거야, 일부러.
아.
얘네들을 위해서.
아, 잘하셨네.
모르는 사람은 저게 왜 있지?
예.
지저분하다 그러는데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예. 아, 그러네.
애들을 위해서. 저가 지금 기둥이거든.
예. 예.
떨어져 있는 기둥인데 그 사이를 딱 터놔봐. 그 시원은 하겠지, 보기에도. 근데 애들이 들락날락 막 놀다가 뜀박질하다 감을 거 아니야. 가면 2시에 골아 떨어지고 한 8시 반에 일어나고.
이렇게 사는 게 건강한 삶이에요.
아우, 쉴 수가 없어.
맞아요.
얘네 때문에, 요즘엔 내가 얘 때문에 더 쉴 수가 없잖아.
아, 아,
무조건 한신 들어와야 돼. 들어와서 선풍기 틀어주고 밥 챙겨 먹이고 여기 일, 복숭아 박스 가져올 때 가져가.
복숭아 담그고. 복숭아를 도대체 쇼츠로 올리셨대, 이것도 복숭아를. 담근 거를.
재밌어서. 재밌어서.
<gasps> 아니, 통이 갑자기 확 늘었어요, 숫자가.
저 안에까지. 저 안에까지 있잖아, 저.
<gasps> 와, 냄새가, 복숭아 향이 싹 나네.
이거 봐. 끝내주지? 저 봐, 이게 내가 지금 이거 사서 담그는 저 복숭아 열 통 나왔거든?
이게 무른 복숭아예요? 딱딱한 복숭아예요?
딱딱하고서 무른 복숭아 하면 안 돼.
아, 아, 아,
그건 하면 안 돼. 찌끄러기가 막 생기고 맑게 물이 뜨질 않아. 그래서 이렇게 딱딱한 걸 담궈야 돼.
아, 딱딱한 거를, 와,
저렇게 저 봐. 저 봐. 색깔 기가 막히지? 내가 나중에 한 통 줄게.
와.
이게 숙성이 돼야 돼.
아, 이걸 어떻게 가져가지도 못하겠다, 이거. 너무 어마어마.
페트병에 담아야지.
와, 대단하네.
애들 그냥 음료수 있잖아. 사 먹지 말고 이거랑 물에 타가지고 먹으면 엄청 맛있어.
예.
몸에도 좋고.
대단하시.
요즘 개복숭아 어저께 온 거 담갔어.
예.
저 어저께 씻어서.
저건 약간 색깔이 저건 희한하네요, 저거. 저 중간에 이 색깔 이상한 거. 저거, 저.
어디 저거?
예.
저거 개복숭아 어저께 나 박스 갖다 줬잖아. 한진택배.
예.
그거 오자마자 내가 씻어서 여기다 건져놨다가 하룻밤 이게 물 쫙 뺀 다음에 지금 조금 아까 들어와서 담근 거야. 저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아, 나중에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야, 예.
지금 설탕하고 넣었잖아? 한 일주일만 되면 이제 한 이렇게 이렇게 변해.
아.
이렇게 변해. 이게 두면 둘수록 약이 되는 거야, 개복숭아.
그러니까 설탕하고만 그냥 과일을 그냥 넣는 거네.
이거 설탕하고, 과일만. 과일도 물기 하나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지금 물이 생긴 거잖아요, 저절로.
저게 저절로 생기는 거야, 이제.
물이요?
이게 물이 다 생기는 거야.
아, 물이 꽉 차 있는데? <gasps> 와.
저기서 나오는 거야.
아, 과일에서요?
지 몸에서.
과즙에서?
그리고 설탕하고 같이 돼가지고 이제 발효되는 거지.
아,
설탕하고 같이 합쳐져서.
아, 와, 어마어마하네.
되게 맛있겠지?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맛있어.
완전히 저기 과즙 창고네, 여기. 야,
이제 이 개복숭아는 두면 둘수록 약이 된대.
대단.
한 3개월은 지나야 뜨거든? 거르거든?
말벌이다.
그때 줄게.
말벌.
여기 말벌 많아. 왜냐면 지금 단내가 엄청나잖아.
예. 이게 단내가 나니까 말벌이 꼬이는구나.
막 꼬여. 그래서 한 마리 아까 잡았어.
쏘이시진 않아요? 쏘이시진 않아?
아까 한 마리 잡아 죽였어.
아기 누님이 이기네, 말벌을.
내가 이기지.
말벌 이기네.
그까지 뭐 말벌이야 뭐.
<laughs> 네, 그러면은 또 오늘 또 가보겠습니다.
<laughs> 응.
갈게. 또 올게. 복숭아 가지고 또 올게. 안녕.
복숭아 가지고 내일 올.
이거.